여러분 안녕하세요, 차읽남티비입니다.
오프닝 몇 번째니?
여기 지금 너무 복잡해가지고 그럴 수밖에 없다.
아,
어, 자, 저희가 지금 어디 나와 있냐? 자, 보시면 The New Golf Living Legend 골프 팔 세대 페이스리프트 모델 출시 행사에 나와 있습니다. 벌써 지치셨어요?
네.
왜 이렇게 지치셨어요? 밥도 맛있는 거 드시고. 제 앞에 보이는 이 차가 바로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입니다. 뭐 페이스리프트다 보니까 뭐 크게 변경된 건 없어요, 그죠? 근데 여기 헤드라이트가 약간 좀 이제 얄쌍하게 빠졌어요. 특히 여기가, 그죠?
네.
여기가 조금 얄쌍하게 빠져가지고 좀 더 날렵한 이미지를 주고, 자, 그리고 이번 페이스리프트의 사실상의 좀 핵심적인 포인트가 아닐까 싶은데 로고가 발광이 됩니다. 그죠?
음.
발광이 돼가지고 요게 실제로 이 차를 운행하는데 밖에서 보고 있으면 이게 되게 이쁠 것 같다, 그지? 그리고 아, 여기도 이제 연결돼 있는 거 아니야?
네. 어, 연결돼 있습니다.
어, 폭스바겐이 이런 거를 잘하더라고.
음.
티구안에서도 그렇고. 자, 근데 이 색, 색이 되게 이쁘다. 색이, 어, 이거 되게 약간 영상에 보일지 모르겠는데 연한 하늘색 빛 띄는, 아, 이거는 실버네.
아마 새로 추가가 된 컬러일 겁니다, 이게. 이거랑 비교해서 말씀을 해주세요. 얘는 완전한 실버, 메탈릭 실버 컬러고, 이쪽의 거는 조금 더 광이 없는 느낌.
어. 자, 사실상 이 차의 가장 큰 변경점이 뭐냐, 실내에 들어가면 있습니다. 일단 실내로 들어왔는데 여기가 제대로 바뀌었네. 이게 원래 십 점 몇 인치 디스플레이 화면이었는데 이게 십이 점 구 인치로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원래 아이디 포나 아이디 파이브에 적용이 돼 있는 이 큰 대화면이 그대로 여기에도 이제 적용이 됐는데, 예전 모델도 엄청 작다라는 느낌은 아니었는데 요즘에 나오는 차들 치고는 좀 작았죠.
네. 많이 작았죠.
이 차가 이제 십이 점 구 인치로 바뀌어가지고 좀 시인성 면에서 굉장히 좋아졌다.
음.
자, 근데 좀 특이한 점이 뭐 폭스바겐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새 폭스바겐이 내비를 안 넣어줘요.
음. 음.
어, 지금 내비게이션 여기 있긴 하지만 기능이 없거든요. 대신에 여기 앱 커넥트, 무선 에이에이씨피로 내비게이션을 연결하거나 뭐 유튜브 뮤직 이런 걸 들을 수가 있어요. 렉서스는 순정 내비 못 써요?
아틀란스입니다.
아틀란 괜찮아요?
아틀란이, 그러니까 아틀란 죄송합니다. 일단은 솔직하게 말씀드려 볼게요.
<laughs> 네.
유엑스가 너무 그래요. 아틀란이라는 내비 자체가 국산 내비다 보니까 최적화는 잘 돼 있어.
음.
근데 제 의견에서는 사실 나는 이게 폭스바겐이 이 선택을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아무리 순정 내비가 다 들어가 있어도 실제로 그걸 사용하는 빈도가 몇 퍼센트나 될까?
그지.
거의 웬만하면은 여기는 안드로이드 오토나 카플레이를 활용을 해서 티맵이나 네이버 지도, 구글맵을 띄워놓고 다니지, 우리가 익숙하지 않은 인터페이스의 내비게이션을 잘 쓰지 않습니다.
그러니까 이거는, 이거 내비가 들어갔으면 아마 한 최소 백만 원 이상 올랐을 거야.
네, 오십만 원?
오십만 원? 어, 근데 하여튼 이거 필요 없으니까 누가 요새 뭐 아틀란 이런 거 씁니까?
그러니까 과감하게,
<laughs> 아니, 렉서스도 솔직히 그 에이에이씨피 다 해가지고 하잖아요.
아, 물론 나도
어쨌든 그래가지고 앱 커넥트만 들어간 선택은 굉장히 잘한 선택이다. 폭스바겐 요새 다 이렇게 해주더라고요. 여기는 크게 바뀐 게 없어요.
음, 그대로입니다.
바뀐 게 없고, 이 시트를 보면은 전작도 그랬는데 이게 다 여기 스웨이드 소재예요.
음.
스웨이드 소재고, 그리고 여기 side bolster 여기 부분은 이제 직물 소재가 들어갔는데, 형 딱 앉아보면 어때?
음.
좀 작은 느낌이야?
앉았을 때.
아니면 뭐 어때?
아니요, 작지 않아요. 제가 이게 살이 쪄가지고 제가 허리 삼십사 입습니다.
어. 어, 이거 봐봐, 봐봐.
보, 보면은 아니 아니 이게 그 딱 좋아.
한번 엄청 그렇게 끼진 않네. 어. 딱 좋아?
이게 끼는 게 아니야.
어.
보기에는 이게 형상 자체가 각져 있고 좀 볼스터도 많이 튀어나와 있다 보니 어 저거 되게 불편할 것 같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의외로 쿠션감이 꽤나 괜찮습니다.
음. 티구안보다 더 착좌감이 부드러운 것 같아.
아유, 티, 티구안은 저 교회 의자지.
푹신한 것 같아, 진짜. 어, 거의 교회 의자지.
어, 그건 안 돼. 그건, 그건 어.
<laughs> 어, 그래가지고 이게 딱 앉았을 때 보통 이게 스포츠 드라이빙 하면은 딱 이 앉았을 때부터의 감각이 되게 시트 포지션이 낮고 몸을 이게 딱 감싸줘야 된다라는 그런 게 있잖아.
음.
딱 지탱을 해줘야 된다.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굉장히 거의 차 흔들리겠어요. 네.
그만큼 차는 흔들리더라도, 아 그리고 이 차가 롤이 없는 차가 아닙니다.
네. 음. 어, 롤이 있어요.
어, 이거, 이거 롤 의외로 좀 있어요.
음, 음.
근데 롤이 있어도 시트가 안정적으로 몸을 지지를 해줄 수 있으면 그만큼 불안감은 없어지는 거죠.
그렇지.
그러면 어떻게 된다? 운전이 재밌어진다. 어.
맞습니다. 이 뒷자리 착좌감 되게 괜찮다.
생각보다 괜찮지.
괜찮다. 아, 이게 약간 여기를 이 파고들게 해놨네, 여기를.
음, 약간 안쪽으로 들어가게끔 해놨는데 공간은 사실 뭐 크게 난 모르겠어. 전세대랑 비교를 했을 때 이게 크게 드라마틱하게 공간이 넓어졌다 이런 거는 모르겠거든.
음. 음, 자, 그리고 해치백인데도 불구하고 송풍구가 있는 거고. 이거 이십육 도로네. 더워 죽겠다. 아, 진짜 너무 덥다. 행사 이 불빛 때문에. 여튼 이 공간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 열 시트를 정상적으로 해놨을 때 한 주먹 한 개 정도 들어가는 뭐 소형 해치백, 해치백이다 보니까 그 공간감에서는 크게 말할 게 없고. 아, 이 뒤에도 이게 안 바뀐 것 같은데 디알엘 세부 이 디테일이 바뀌었네.
이게 메인등 말고 여기 있는 이, 이게 지금 팔 세대랑 팔 점 오 세대랑 요 네모 속된 말로 이게 다마 다마 크기가 다릅니다.
어. 아, 이거 되게 이쁘네. 어. 음, 다, <laughs> 맞네.
어, 어, 다마, 다마 크기가 좀 달라요.
이게 엘이디는 아니잖아. 어, 다마가 어, 달라졌고, 여기는 이제 불, 불빛 나는 게 아니야.
예.
자, 그리고 트렁크 한번 볼게요. 트렁크. 아, 트렁크 전동 트렁크가 아니고. 어, 이거 벗긴, 어, 그래, 그래.
벗기면 이 정도 공간이 나오는데, 예.
어, 한 이 정도? 어, 여기 되게 깊네?
밑에 부분도, 예. 짜자자자자.
왜 이렇게 깊어?
이제 스페어 타이어가 있어야 될 자리인데, 어, 이 수리 키트가 들어가 있어요.
아, 그러니까 스페어 타이어 요새 필요 없으니까.
그러면 그 말인즉슨 얘 빼놓게 되면은 공간을 이만큼을 더 쓸 수가 있다는 거거든.
아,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장 볼 때는 뭐 이 정도면 충분하겠다, 형. 여기까지 이제.
여행, 여행 갈 때도 충분합니다. 이거 캐리어 긴 거 이렇게 긴 것도 수납이 될 거예요.
아, 긴 거 하나하나 이렇게 세우면 되겠네.
한 개 반 정도.
한 개 반.
여기 전반적으로 봤을 때 수납 공간, 이거 실생활 부분에서 딱 이렇게 놨을 때 모자란 부분 없습니다. 라면 박스 큰 걸로 두 개도 들어가요.
아, 나는 이렇게 봤을 땐 되게 작았는데 luggage board 치우고 요거까지 들추니까 공간이 좀 많네. 휠도 어, 이이오 사공일팔 뭐 들어가 있고, 뭐 이 차급에는 사실 이이오가 폭이 좁다라고 할 수 있는데 타보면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.
아유, 해치백인데 이용 충분하죠.
음, 그지. 그래.
예.
지티아이로 올라가야지 이제 이삼오로 바뀌어.
음.
어, 여튼 그렇고, 뭐 전체적으로 지금 짧게 뭐 살펴봤는데 뭐 외관적으로 크게 바뀐 건 없는데 저런 이제 디테일들, 이런 디테일들이 있어가지고 좀 차를 변화시키거든.
음. 기분 전환 간단히.
음, 기분 전환.
어. 오빠 바람 쐬러 나갈래? 그 정도.
음, 음.
어.
아, 그리고 이게 디알엘이 저거 되게 날카롭게 바뀌었다. 원래, 원래 안 이러지 않았나? 이 저, 이 딱 약간 엑스 파이브처럼 바뀌었네 이거. 썸네일 찍고 가시죠 이제.
난 안 찍.
아, 형도 찍어야지. 어, 형 찍자.
나 나 좀 찍자 브이로그.
어, 형 찍자. 찍자.